국산 준대형 세단의 기준이라 불리는 현대그랜저 페이스리프트가 올해 하반기 공개를 앞두고 다시 한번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그랜저라는 이름만으로도 많은 기대를 모으는 모델이지만 이번엔 단순한 외관 변화가 아닌 실내 완성도와 감성 품질의 대폭 향상이 예고되면서 시장 반응이 뜨겁습니다. 저도 최근 공개된 테스트카 사진과 예상 렌더링을 보고 이건 진짜 지팔공과의 경계를 허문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요. 오늘은 새롭게 공개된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디자인 변화와 실내 특징, 그리고 제가 느낀 현대차의 방향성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그랜저 페이스리프트의 핵심은 외관보다는 실내입니다. 전면부는 기존의 수평형 디알엘 디자인을 유지하되 세부 디테일이 더 정제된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많은 자동차 관계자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부분은 이번엔 실내가 진짜 바뀌었다는 점이죠. 일 열의 도어 트림부터 센터 콘솔까지 모두 새로 설계되었으며 특히 센터 콘솔이 양문형 개폐 구조로 변경된 것이 눈에 띕니다. 이건 제네시스 지팔공에서나 볼 수 있던 구조였는데 이제 그랜저에도 적용된다는 건 그만큼 현대차가 내부 완성도를 끌어올리고 있다는 증거로 보입니다. 또한 기존 십이 점 삼 인치 와이드 디스플레이에서 벗어나 십육 대 구 비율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새로 적용이 됩니다. 여기에 최신 플레오스 오에스 시스템이 탑재될 예정인데 이는 현대차의 차세대 소프트웨어 플랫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단순한 유아이 개선이 아니라 차량 전체의 연결성과 사용자 경험을 강화하는 핵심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랜저는 원래 국산 고급 세단의 대표 이름이지만 이제는 지팔공급 감성을 노리는 듯합니다. 실제로 스티어링 휠 디자인과 시트 패턴, 도어 트림의 가죽 마감 등이 제네시스급으로 업그레이드 될 전망입니다. 특히 이 열에서는 기존보다 도어 핸들과 스피커 트위터가 통합된 디자인이 적용되며 상위 트림에는 전동식 도어 커튼 기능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고급 수입차에서나 볼 수 있었던 옵션이었는데 준대형 세단에도 들어간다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제가 과거 지엔칠 초기형 모델을 시승했을 때 느꼈던 아쉬움이 바로 인테리어 디자인이었는데요. 그랜저 페이스리프트에서는 이 부분이 확실히 개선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최근 현대차는 제네시스의 디자인 언어와 감성을 일반 모델에도 확대 적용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열의 공간 구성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그랜저는 본래 전륜구동 기반의 플랫폼 덕분에 실내 공간이 여유로운 편이었지만 이번에는 공조장치 디자인과 버튼 배치까지 재정비되어 더욱 깔끔한 인상을 줍니다. 또한 무선 충전 패드, 컵홀더 디자인 등이 실사용 편의성을 고려해 새롭게 설계될 예정입니다. 특히 센터 fascia 하단부는 터치식 패널 대신 물리 버튼을 일부 복원하는 방향으로 가닥이 잡혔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이는 최근 사용자 피드백을 적극 반영한 변화로 보이며 실제 오너 입장에서도 반가운 부분입니다. 사실 그랜저는 이미 국내 시장에서 충분히 성공한 모델입니다. 하지만 최근 기아 케이팔, 수입 중형 세단 등 경쟁 모델이 늘어나면서 그랜저의 입지가 예전만큼 절대적이지는 않습니다. 이번 그랜저 페이스리프트는 단순히 외형만 다듬는 부분 변경이 아니라 상품성 전면 리빌딩 수준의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비자 불만이었던 일부 조립 품질과 마감, 소음 부분도 개선될 예정이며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이 대거 업데이트됩니다. 현재로서는 구체적인 powertrain 변경 소식은 없지만 이 점 오 가솔린과 삼 점 오 모델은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하이브리드 모델의 신형 배터리 팩이 탑재될 가능성도 일부 제기되고 있고요. 에스엔에스와 자동차 커뮤니티에서도 이미 테스트카를 본 소비자들의 반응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외관은 이전보다 무난해졌다는 의견도 있지만 실내는 진짜 지팔공급이다, 디지털 감성이 최고다 같은 긍정적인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저 역시 사진만 봐도 디자인의 과함은 줄이고 완성도는 높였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랜저가 본래 아버지 세대의 차라는 인식이 강했는데 이번에는 삼, 사십 대까지도 자연스럽게 타고 싶어질 정도로 세련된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랜저 페이스리프트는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도 말이나 이천이십육 년도 초 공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일정은 현대차 공식 발표를 기다려야 하지만 여러 테스트카가 국내외 도로에서 포착되고 있는 만큼 막바지 개발 단계로 보입니다. 현대차가 이번 모델로 보여주려는 건 단순한 디자인 경쟁이 아니라 소프트웨어와 감성 품질 중심의 새로운 럭셔리 기준입니다. 만약 실제 양산차가 예상처럼 완성도 있게 나온다면 지팔공과의 경기가 무너지는 첫 국산차가 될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그랜저 페이스리프트는 외관보다는 실내 중심의 진화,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탑재, 제네시스급 마감 품질, 그리고 최신 편의 사양 강화가 핵심입니다. 현대차가 그랜저를 통해 보여주려는 건 국산차의 한계가 없다는 자신감일지도 모르겠습니다.